스로틀. 오, 작동 잘하죠? 와, 일 단계도 엄청 빠르죠? 이게 아무래도 천오백 와트이다 보니까 일 단계도 엄청 빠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공대 뚝딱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십구 인치 자이언트 자전거를 무려 천오백 와트로 전기자전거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자전거는 제가 이제 조립대행을 하고 있어요. 이제 공대뚝딱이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조립대행 무료 상담도 해드리고 이제 조립을 해드리고 있는데, 이 자전거는 옹박이님의 자전거입니다. 자, 긴 말하지 않고 또 바로 전기자전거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모터 축 부분 있죠? 여기에 이렇게 한 이 정도 해서 여기를 꽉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엄청 단단하게 지금 고정이 되었죠? 이렇게 엄청 진짜 말도 안 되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면 됐습니다. 이 실리콘으로 여기 끝 마무리 부분을 살짝만 발라줄게요.